팔월 십팔일 삼성중공업 주가 전망 시나리오 차트와 이슈와 수급까지 시원하게 분석을 해드릴 저는 시원쌤입니다. 자, 삼성중공업 차트 들어가기 전에 제가 이슈부터 좀 설명을 드릴 텐데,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 주가가 지수가 빠졌을 때 급락 나왔다가 빠르게 반등했던 종목 중에 하나고, 최근에는 이렇게 음봉으로 좀 주춤하고 이번 주에 좀 약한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지만, 자, 그래도 고점 대비했을 때 크게 빠진 것 같고, 자, 지금은 실적 시즌이 종료가 됨에 따라서 모멘텀이 약간 좀 기가 죽은 부분이지만, 자, 그래도 우리가 하반기에 기대할 수 있는 내용들은 참조하고 어, 이제 여러분들이 들어봐야 되겠죠. 어, 이게 이제 어제 나온 뉴스인데 FLNG 강자 삼성중공업 조용히 my way 뭐 이런 내용이고요. 실제로 우리가 어, 이 고부자, 고부가 선박을 중심으로 한 조선 분야 성적이 더해지면서 항상 준수한 실적을 기록했던 만큼 이제 조선업계가 십육 년 만에 초호황기, 그러니까 슈퍼사이클에 이제 어느 정도의 어, 효력을 발휘할지 관심이 쏠린다는 겁니다. 자, 아래 뉴스 보시면은 삼성중공업이 연간 영업이익이 이천삼백억, 작년에 이제 팔 년 만에 흑자 전환했고요. 올해 이 분기에는 분기 최대 영업이익 천억 가까이 하면서 십 년 만에 분기 영업이익 천억 가까이 만들었다는 거죠. 자, 이 엄청나게 성과를 지금 내고 있는 상황에서 조선도 조선이지만 해양 플랜트 분야에도 분명히 지금 분야의 두각을 드러내고 있고, 실제 우리가 가장 이제 지금 메리트 있는 게 이 에프엘엔지입니다. 이 FLNG, 말 그대로 이 엘엔지를 부유식으로, 여기서 F는 floating이라고 해서 떠 있는 걸 이제 상징하는 거죠. 에프엘엔지를 실제, 어, 전 세계 총 일곱 기가 있는데 이 중에 다섯 기를 수주하고 시장 점유율이 무려 칠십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나 만드는 게 아니라는 거죠. 자, 이러한 부분들이 지금, 어, 미국의 델핀 쪽에 추진 중인 이 사업이 올해 일 기, 이 기 이 FLNG 추가 수주 가능성이 있는데, 요거 얘기 나올 때 한 번 더 뜰 수 있으니까, 자, 지금 절대 매도 타이밍은 아니다라는 부분을 좀 먼저 말씀드리고요. 자, 차트 설명을 좀 드리면은, 어, 이제 십, 아, 만 이천이백팔십 원이죠. 여기 고점 한번 찍고 나서 주가가 밀렸던 것은 그냥 시장이 빠져서 그렇지 이 삼성중공업의 악재가 있어서 빠진 게 아니죠. 자, 그래서 빠졌을 때 중요한 것은 이 매물대 부분, 이 매물대가 많은 부분이 구천오백 원 영역입니다. 요 매물대 보이시죠? 여기 노란색 띠. 여기 이제 많은 사람들이 분포하고 있다라는 건데, 여기를 어떻게 했습니까? 하단에 지지했죠.
현재 주가 여기 있는데 하단에 만약 이런 매물대가 깔려있다. 강력한 지지선이 될 수 있죠. 강력한 지지선으로 딛고 바로 반등이 세게 나와줬어요. 그러니까 고점 대비했을 때 지금 현재 주가가 고점 대비했을 때 크게 빠진 부분이 아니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만 하더라도 삼성전자 보겠습니다. 자, 고점 대비했을 때 주가가 많이 밀렸죠. 반등 이제 절반했습니다. 자, 그런데 삼성중공업 보시면은 고점 대비했을 때 이 폭이 상당히 작, 작다는 거죠. 그러니까 아직까지 여러분들이 크게 안 빠지고 도약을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기점이고, 우리가 분봉으로 또 보더라도 어, 고점에서 육십 분봉을 봤을 때, 고점, 최저점 봤을 때 시계 방향으로 이렇게 떨어지는 하락으로 떨어지는 하락 추세선이 있는데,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다가 최근에 어, 이번 주에 상승 추세로 전환하는가 했다면 좀 다시 빠졌어요. 자, 빠졌지만 이 돌파했던 이 캔들의 저가 라인을 크게 훼손만 안 하면은 다시금 다음 주에 재상승이 나와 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최근에 이렇게 주춤한 모습은 어, 시장이 빠졌다가 반등할 때, 그리고 우리가 수목금 주춤했습니다. 자, 이 부분은 실적 시즌이 끝나가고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이제 반도체나 그 다음에 바이오나 올라갈 수 있는 것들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이쪽으로의 돈이 투입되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시속 게임에서 약간 좀 밀리는 경향이 있는 거죠. 그런데 삼성중공업이 어, 조용한 강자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항상 조용히 밀렸다가 올라갈 때는 빠르게 올라가기 때문에 이렇게 밀릴 때도 이 강력하게 빠르게 이 물량 흡수하고 올라가는 것처럼 이번에도 여기서 이 매물대 있죠? 요 매물대 딛고 올라갔는데 이번에도 이 매물대 딛고 이전 고점 돌파하는 것은 좀 어렵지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자, 우리 삼성중공업 주주분이다, 그리고 공감이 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구독 한 번씩 체크해 주시고 좋아요도 반드시 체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중요한 팁을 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 삼성중공업 보시면 여기 초록색 다이아몬드가 뜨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주가가 상승했었죠. 요게 뭐냐면은 세력의 매집 신호입니다. 이거 제가 만든 건데 요게 어떤 원리로 이루어지냐? 유통 비율이 칠십삼 퍼센트입니다. 대주주 제외하고 매수 가능한 이제 유통 물량이 칠십삼 퍼센트라고 하면은 전체 주식에서 칠십삼 퍼센트는 매수가 가능하고 나머지는 대주주다라고 생각했을 때 증권사가 총 팔십구 개가 있어요. 그리고 순매수 팔십구 개 순매수 들어간 것들만 다 이제 넣었을 때, 여기 넣었을 때 가중치를 넘어섰다. 생각보다 매수가 많이 되었을 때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몬드가 떠요. 자, 초록색 다이아몬드 뜬다라고 하는 것은 상당히 순매수가 많이 들어왔다. 그러니까 매집이 많이 되었다. 매집이 많이 되면 매집된 거 터트려야 되겠죠. 그래야 수익 나니까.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는 거라는 거죠.
자, 그리고 우리가 분봉으로 보더라도 어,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몬드 군데군데 뜨는데 요게 뜨고 나서 상승이 나와주고, 지금도 보시면 뜨고 나서 가라앉았다가 뜨면 어떻게 된다? 다시 상승이 재상승이 나와주는데, 이 초록색 다이아몬드 요 가격의 근처에 사면은 결국에는 주가는 올라간다라는 겁니다. 요건 실제 우리 채널에서 여러분들이 삼성중공업 검색하시면은 제가 이제 무수히 영상 많이 촬영했죠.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 팔월달 할 거 없이 상승하기 직전에 팔월 오일에 급락할 때도 어, 주가가 반등 나올 수 있습니다. 외인들 순매수 보면 해답이 나옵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한테 여기가 이제 팔월 육일자입니다. 여기 보시면은 팔월 육일이라고 써있죠. 팔월 육일 날 초록색 다이아가 떴습니다. 요때가 이제 저점 매수할 수 있는 만 삼백 원까지 주가가 어, 잠깐 출렁였었는데, 요때 팔월 육일일에 어, 이제 이 제가 문자 보내드렸던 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팔월 육일입니다. 아홉 시 삼 분경에 우리 채널 이름으로 해서 총 삼백 건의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만 사백 원 이하의 매수 신호를 말씀드렸어요. 초록색 다이아 매집 신호 떴다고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이제 우리 여러분들 또 보시면은 여기 초록색 다이아가 이번 주 언제 떴냐면은 두 시에 떴습니다. 언제? 팔월 십사일 수요일에 두 시에 떴습니다. 그리고 나서 주가가 바로 올라갔었죠. 요것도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 오늘의 원픽 우리 채널을 구독을 해주신 분들한테 총 삼백 건의 선착순 문자를 보내드렸는데 십사일 어, 두 시경에 제가 뭐라고 보내드렸냐면은 저점 매수 물량을 추가적으로 확보해야 된다. 어, 만 육백 원에 말씀드렸죠. 지금 이제 살짝 이제 수익 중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한테 전송 결과를 좀 보여드렸어요. 있는 그대로 좀 보여드렸는데, 만약에 이 초록색 다이아몬드 뜨고 상승이 나와주는 게 여러분들 믿으신다면은 제가, 어, 여러분들 구독을 해주신 후에 지금 제 여기 발신번호 있죠? 여기 번호에다가 어렵지 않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만 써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 문자 받고 나서 여기 이제 우리 채널을 이제 바로 잘 봐주시는 분들 위해서 우리 구독자분들 list up을 하고, 그리고 이제 수신번호 입력하고 바로 이런 식으로 어 이제 초록색 다이아몬드 신호 매집 신호 떴을 때 이런 식으로 문자를 가도록 제가 설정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영상 멈춰주시고 생각났을 때 바로 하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게 지금 삼백 건만 보내드리고 있어요. 지금 처음 오신 분들과 기존 분들 합쳐서 보여드리고, 제가 무제한으로 뭐 이제 만 건, 이만 건 보내드릴 수 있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 우리 지금 구독자가 만 명이 지금 넘어간 상황인데 제가 이 삼백 건만 제가 보내, 먼저 보내주신 분들 선착순으로 이제 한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영상 잠깐 멈춰주시고 여기 번호 있죠?
어, 휴대폰 들고 이 번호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 요 번호로 구독 요 두 글자만 문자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초록색 뜰 때, 어, 실제로 상승했다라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현대로템도 초록색 뜨고 상승 나오고, 한국가스공사 초록색 뜨고 이번 주에 상승 나왔는데, 우리 채널에서 두 개는 최근에 말씀드리고 상승에 대해서 수익 같은 경우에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삼성중공업 들으시면 대주전자재료도 마찬가지고, 삼성바이오로직스도 초록색 뜨고 여기 또 뜨니까 샀으니까 또 수익 나는 거죠. 바이넥스도 제가 이번 주에 말씀드렸는데 요거 시간에도 급등 나왔어요. 그러니까 여기 있는 종목들 보시면은 초록색 다이아몬드 있죠? 요 초록색 다이아몬드, 요 신호가 발생되면은 이 매입 단가 제가 이제 신호를 드리고 영상도 촬영하고 있습니다. 실제 이런 수익을 시장이 급락 나왔을 때도 지금 챙겨가고 있고, 있는 그대로 제가 촬영했던 거 가격 그대로 지금 올리고 있는데, 나도 이렇게 다른 종목들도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방법 알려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자, 주식할 때 한 가지 체크할 부분이 있어요. 하단에 잠깐 보시면 뉴스와 공시인데, 항상 대부분 뉴스 빈도가 많이 뜰 때 주가가 반응이 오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은 뉴스 뜨기 전에 잡아야지 승산이 있습니다. 대부분 뉴스 다 뜨고 올라타는 매매를 하니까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정보원도 아니고 주식을 움직이는 세력들도 아닌데 뉴스 뜨기 전에 어떻게 사느냐입니다. 구독자분들한테 올려드린 영상 차트 하나하나 돌려볼 테니까 공통점 찾아보세요. 이수페타시스, 현대차, 그 다음에 대한전선, 그 다음에 와이씨, 자, 그 다음에 폴라리스 에이아이, 자, 그 다음에 에이피알입니다. 눈치채셨나요? 바로 급등주들 상승하기 직전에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몬드가 뜨고 조만간 급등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초록색 다이아몬드 뜰 때 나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영상 하단으로 내리면 이렇게 더보기라는 게 나옵니다. 더보기를 클릭을 하면 링크가 나와요. 이렇게 이 링크는 제가 구독자인지 아닌지 판별도 하고 이 문자 사이트에 이 엑셀과 연동을 해서 타점 받으실 구독자분들을 일괄적으로 삼백 건 이렇게 발송을 하기 위해서 만든 거고요. 제가 이 삼백 건을 이렇게 수작업으로 다 번호를 다 일일이 다 기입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링크가 나오는데 간단합니다. 우리 채널에서 시원쌤의 신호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백 퍼센트 무료인데 성함 이제 적어주시는데 실명 아니라도 관계없어요. 연락처, 이건 중요합니다. 이건 구독자 아니거나 장난치는 분들 더러 있기 때문에 전화번호 그대로 넣어주시고 인증번호 클릭을 하시면 문자가 바로 오는데 인증번호 넣으시고 매수 매도 문자 신호받기라고 클릭을 하시고 무료 신청하면은 아주 간단하게 십 초면 충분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엑셀로 정리된 거 다 받았을 때 초록색 다이아몬드 올 때 제가 이렇게 문자 메시지를 발송해 드립니다.